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요. 예수님의 산상수훈 8가지 복을 말씀하실 적에 가장 첫 번째가 심령이 가난한 자, 천국이 저희 것이다. 즉 천국과의 관련성에 대해서 말씀을 먼저 하셨습니다. 자, 오늘 저희 천국 카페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천국이라는 것이 어떤 것인가 한번 성경적인 관점으로서 같이 공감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천국 카페 시작합니다. 흔히들 고수와 하수 얘기들을 많이 하죠. 프로와 아마추어, 또 프로 중에서도 프로페셔널 또 이런 얘기도 많이 쓰고 말이죠. 보다 더 향상되는 것들을 굉장히 말을 하죠. 그러면 고수와 하수의 차이는 분명히 있나요? 하수는 하수로서의 추구하는 것이 있고 고수는 또 고수로서의 또 나아가는 방향이 또 있는 거죠. 그런데 최고의 고수가 전해주는 <clears throat> 전승하는 그런 얘기들은 사실적인 얘기죠. 왜 그런가 했더니 그 과정을 고수도 하수의 과정을 다 거쳐서 걸음마부터 시작을 해서 겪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얘기를 하는 것인데, 문제는 그 말을 수용하는 자가 있고 수용하지 못하는 자가 있더라 이거죠. 자, 그렇다면 분명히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천국이 저희 것이요 라고 했는데 조건이 붙는다 이거죠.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했는데 가난이라는 용어 때문에 그런지는 몰라도 가난은 싫잖아요. 여러분, 가난은 정의가 아닙니다. 잘 살아야 되는 게 맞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랬어요. 그렇죠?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그러니까 뭔가 충만한 상태, 어지간한 상태가 아니라 충만한 상태를 하나님은 그렇게 기쁨으로 우리에게 주신다 이겁니다.
그리고 정복하고 다스리라 그래놓고서 사람을 지으시고, 근데 어떠한 사람에게 했는고 했더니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누가 불어넣었어요? 예, 하나님께로부터 불어넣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다 했어요. 생명이 되었어요. 그것이 최초의 인류입니다. 그러면 반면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떨어지게 되면 바로 옆에 에덴동산 옆에 누가 있었어요? 에덴동산에? 예, 뱀도 있었어요. 그 뱀도 뱀의 생기를 불어넣죠? 그걸 보고 미혹의 사건이다 이렇습니다. 원래의 본질과 벗어난 어떤 그러한 다른 기운, 이것들을 이렇게 집어넣게 되죠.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것에 수저를 하나 얹으려고 하는 거지. 그것도 독수저를 넣는 거죠. 먹으면 죽는 건데 마치 그 누굽니까? 그 백설공주인가요? 독사가 먹고 쓰러졌는데 왕자가 건져가지고 잘 먹고 잘 살았다는 그런 얘기들, 그런 것이 있는데, 그 사단적인 미혹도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범위 안에서 다 시작되는 것이니, 중요한 건 없는 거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원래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본래적인 것들을 우리가 발견할 줄 알아야 되고, 그리고 본질적인 것과 변질적인 것이 무엇인지, 진짜와 짝퉁이 무엇인지를 그거 알아야 되겠죠. 아마 보석을 감정하라 그러면 눈이 뒤집어질 거예요. 보석을 주면서. 그죠? 그런데 자, 고수. 하나님은 우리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 복을 주셨는데 천국을 주겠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천국이 하찮아서 해퍼서일까요? 천국을 말할 때 천국이 지상보다 못한 상태의 차원을 가지고 하나님이, 예수님이 그렇게 운운하셨을까? 응? 또 한 가지, 지상 최고의 관심이 뭡니까? 뭐니 뭐니 해도 머니죠. <laughs> 그러면 그 고수라는 관점으로 봤을 때 그 예수님이 돈이라는 위력을 몰라서, 세상의 그 부귀 영화라는 그 자체를 몰라서 천국이 저희 것이요 라고 한 것인가? 그렇죠. 돈의 위력을 예수님이 과연 모르시는 분일까요?
그런데 우리는 뭡니까? 사단이가 뱀이 그 시험하는 자가 예수님 시험하고 넘어뜨릴 때에 떡을 만들어 먹어라. 먹어야 산다라는 거는 공통적인 것이죠. 근데 먹어야 사는 거는 당위적인 것인데, 그거는 먹어야 사는 거는 살기 위해서 먹는 것뿐이죠. 그런데 사단의 얘기를 가만히 들어보면 먹기 위해 사는 것 같죠. 목적이. 떡을 만들어 먹어라. 너의 존재의 이유는 그냥 밥 먹는 존재야. 밥버러지야. 이렇게 예수님의 그 위치를 굉장히 전락을 시키려는 대단한 대단한 놈 아닙니까? 그 나름대로 그 영적인 지수가. 그러면 뱀, 즉 사단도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영적 지수, 영적 지수 이런 표현들을 아마 기독교계에서도 많이 하고 어딘가에서 넌지시 들어봤을 거예요. IQ 지수, EQ 지수 이런 것처럼 영적인 지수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래서 또 기독교계에서는 신비주의니 뭐 이념주의니 배타주의니 여러 가지 또 나름대로 막 나누어요. 왜? 자기 것이 옳다 하고 얘기하고 싶기 때문에 그런 건데, 중요한 건 영적인 지수는 사단도 사단의 급에 따라서 그만큼 영적인 지수를 가지고 있어요, 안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그 영적인 지수는 어떤 지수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과실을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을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에는 죽는다. 그 생명과 사망의 법을 주셨는데 생사화복이죠. 그거를 주셨는데 또 사단이는 뭐라고 얘기했느냐? 하나님은 분명코 아담에게 동산, 자, 근원자가 대상자인 아담에게 동산의 모든 각종 나무의 실과를 네가 임의로, 임의라는 것은 자유롭게 마음대로 자유를 줬죠. 그러나 그 자유 안에는 하지 말라는 것은 뭐예요? 먹고도 먹으면 죽는 것이 있기 때문에 위험이라는 것도 알려야 되는 거죠. 그쵸? 예. 근데 위험이라는 신호를 분명히 알렸음에도 불구하고 사단은 뭐냐? 자, 하와한테, 자, 하나님은 아담한테 얘기한 거죠. 근데 뱀은 지금 누구한테 얘기했어요? 하와한테 또 거꾸로 가는 거예요, 지금. 참 희한하죠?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는데 얘는 지금 뭔가 순리를 좀 바꿔보려고 하는 거예요. 딱 도사리고 있다가 하와가 오니까 어쩌면 그렇게 잘 걸립니까? 그냥 이렇게 딱 낚았는데 착삭 걸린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들이라고 그래서 죄를 안 짓는다는 법은 없는 거죠.
한 발 차이가 천국일 수도 있고 지옥일 수도 있다는 거죠. 천국에는 생명나무인 예수님이 계시는 거겠지만 한 발짝 차이로 이렇게 와보면은 누가 있어요? 예수님이 아니라 사단이가 있다는 거예요. 뱀이 또아리를 들고 도사리고 있다 이 말입니다. 문맥적으로 문학적인 표현상 뱀이라고 한 거죠. 그렇죠? 예, 뱀이라는 존재의 그 존재가 내포하고 있는 그 실체는 사단인 거죠. 그 배후는 사단을 말하는 거죠. 결국 사단을 말하고자 뱀이라는 특징을 들어서 뱀을 들어서 뱀이라고 한다 이거죠. 왜 들짐승 중에 가만히 특징을 살펴보니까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그런 뱀의 특징에 따라서 그렇게 이제 쓴 건데 한 발짝 차이죠? 한 발짝 차이인데 누구에게 그 길을 갖다 붙이느냐예요. 이쪽 얘기 들으면 이쪽 얘기가 일리가 있어. 절대 절대야 절대. 근데 또 이쪽 얘기를 들으면 어떻게 돼요?
그 말이 맞아.
아, 이쪽 얘기가 맞는 것 같아. 오죽하면은 이쪽 뱀의 얘기를 듣고 보니까 하나님이 금기시하는 그 선악과를 보니까
먹음직도
이쪽 얘기 들었을 때는 그렇게 안 보였던 그 나무가 <laughs> 이쪽 얘기를 듣고 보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했다 이거죠. 이거 보통 사건입니까? 내 눈에 보이는 것이 그렇게 보이는 건데 어떻게? 그래서 자기 주관을 따라가는 거죠. 예, 여러분들 자기 주관 가지고 있는 분들 많죠? 예, 열심히 가세요. 그럼 나중에 후회하지는 마세요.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을 때 후회할 거를 생각하고 따먹었어요? 후회할 거를 몰랐죠? 모를 뿐더러 이미 미혹된 상태에서는 배는 게 있어요, 없어요? 배는 게 없어요. 이제 이쪽이 맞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한테 도전했어요? 아담한테 갔잖아요, 즉시로. 그걸 먹게 했어요, 안 먹게 했어요? 먹게 했잖아요. 근데 또 아담은 아, 담담하죠? 그냥 주니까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홀딱 먹었어요. 홀딱 먹고 보니까 자기네들의 벌거벗었음을 보였어, 안 보였어요? 벌거벗었음을 보였다는 게 그 육체적인 자기네들의 모습도 그렇게 했겠지만 벌거벗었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옷을 입지 않았다는 얘기거든요.
부끄럽다.
예.
언약을 재보니까, 말씀을 재보니까
자기의 현실이라는 것은 아무것도 아니다라는 것은 현실을 직시했다 이거예요. 그러니 자, 이쪽 얘기와 이쪽 얘기가 상의할 때는 어디가 맞는지 모른다는 거죠. 그렇죠. 그것 때문에 많이 그걸 보고 이념의 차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이념 차이의 근본적인 것은 바로 에덴 동산에서부터 벌써 시작이 됐다 이거죠. 그 에덴 동산이라는 것은 지상에 있는 모든 곳들보다도 가장 구별된 하나님의 첫 번째 작품에 아담과 하와가 있는 바로 그 장소가 아니겠어요? 오죽하면 그 에덴이라는 말을 풀었으면 기쁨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천국과 같은 그러한 어떤 상태와 환경과 모든 것들을 여건을 육적인 차원에다가 조성을 해놓은 거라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근데 그것이 콜라당 날라갔습니까? 안 날라갔습니까? 아이고, 콜라당 말아먹었어. 사업 실패네. 말아먹었네. 그럼 하나님 자신이 무능해서 말아먹은 걸까요? 하나님 자신이 무능해서, 몰라서. 알기 때문에 경계를 했고, 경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유롭게 내버려 뒀죠. 양성하고 숙성령 돼야 되니까. 그런데 그 사이에 세상에 뱀이 어떻게 질문했느냐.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고 하더냐, 이렇게 질문해 버렸다 이거예요. 그 질문이라는 것이 기가 막히죠.
말이 달라.
자, 하나님은 동산에 있는 각종 모든 것들을 먹으라 했는데 얘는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를 먹지 말라 하더냐? 그 차이를 아시겠어요? 애매하죠? 이렇게 들으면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이 얘기 들으니까 뭘 알고 얘기하나 지금, 어? 뭘 이쪽이 더 많이 아는 것 같기도 하고, 이쪽은 참 단순무식한데, 표현하자면 말입니다. 하나님 단순무식하다는 게 아니고 그 인간의 그 당세의 관점에서, 우리 현실적인 무지한 인간의 관점에서 말하는 거예요. 현실을 말하고자 함이죠. 그 결과적으로 어떻게 했어요? 죽었다는 거예요. 근데 죽었는데, 자, 먹으면 정령 죽으리라 했는데 정령 죽었어요, 안 죽었어요? 정령 죽었는데 그래도 6900년 이상 살았네. 그러면 거기서 죽었다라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생명이 됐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귀한 가치는 무엇인가? 육체 자체가 아니라 믿음의 결국 영혼을 구원함이다 라고 베드로서 1장 9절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속에 있는 것의 가치가 너무나 큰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 생명을, 참 생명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육적인 나이대로 살다가 결국 가버리게 됐죠. 그러니까 어디로 갔는지는 저도 몰라요. 그거는. 생명을 잃어버렸는데 생명의 공간으로 갈까? 어디로 갔는지는 저는 본 적도 없지만 시편에 보니까, 시편 1편에 보니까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한다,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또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또한 반대로 말하면 악인들이 횡행하는 것은 의인들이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의와 불법은, 진리와 미혹은 같을래야 아무리 붙여놔도 같을 수가 없는 것은 너무나 지극히 당연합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불의한 쪽에서는 의로운 쪽이 그렇게 미울 수가 없는 거죠. 그러한 것을, 그러한 존재적인 가치의 충돌 이 자체만 가지고서 하나님이 있네 없네 할 수 없는 것이고, 오히려 그러한 상황이 전개되기 때문에 하나님은 더욱이 살아계신 것이고 정의는 반드시 살아있는 것이고, 그러면 결과적으로의 승리는 정의에 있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예. 자, 그러면 누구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가? 비슷한 것들은 너무나 많다. 비슷한 논제, 논리, 그렇죠? 그런 이론, 이런 것들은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 선악과 사건만 봐도 자꾸 선악과를 얘기해서 참 죄송한데, 근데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첫 단추가 잘못되었기 때문에 첫 단추가 뭔지를 바로 아는 것도 필요하지 않겠냐 이 말입니다. 그렇다면 선악과 하나를 가지고 지금 성경의 66권에 하나님에 대한 내용이 벌써 이만큼 커져 있고, 같은 선악과 사건을 보고 나도 뱀이 그때 한 말에 대해서, 자, 뱀의 논리, 사단적인 논리, 사단적인 진영의 논리도 이만큼 커져 있죠. 그러니 여기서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은 불에 태운다 했을 때, 그러면은 알곡이라는 거는 성장했다는 거예요. 저 밑에 있다라는 거예요. 성장했고, 그럼 쭉정이도 성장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쪽이든 이쪽이든 성장할 만큼 성장했어요. 역사를 다 하루아침에 큽니까? 하루아침에 크는 알곡이 있어요?
없습니다.
그죠? 그러면은 어떠한 시간을 두고 하나님이 꾸준하게 관리를 해왔다는 거지 않습니까? 응? 여러분, 사업 실패했다고 가슴 아픕니까? 하나님은요, 사람보다도 그렇게 따지면은 하나님은 실패는 아니잖아요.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은 대안이 있는 거지. 미리 다 알고 보는 거예요. 무엇 때문인지 아십니까? 그치. 언약과 그 열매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열매 하나까지도 놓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법도, 하나님의 법칙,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서 그렇게 역사를 운영해 오신 거예요. 그러나 결과적으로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있기 때문에 실패라면 알곡이라는 말이 안 나와야 되죠. 그건 다 실패한 것 같은데 어머나 세상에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이고 이 알곡들은 어느 알곡들인가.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될 것은 되더라 이 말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원수의 해방을 받지 않기 위해서 비밀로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 천국은 비밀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천국은 비밀이다. 하늘에 있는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 소위 말하는 봤냐 이거지. 그런 것처럼 보고 온 사람의 그 증거를 듣지 않잖아요. 그럼 거꾸로 지상에서 선지자들한테 말하는, 선지자들의 말하는 거에 증거를 듣지 아니하면 아무리 천국을 갔다 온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 말을 믿지 않는다 이거예요. 다시 말해서 안 믿는 사람들은 안 믿습니다. 알곡은 알곡이고 쭉정이는 쭉정이의 길을 갈 수밖에 없다 이거예요. 만나고 헤어지는 그러한 모든 관계 가운데에서 우리는 그 무엇보다 명철하게 분별해야 될 것이 어떤 신앙과 종교론적인 그런 차원이 아니라 성경은 적어도 현실과 다른 이데올로기가 아니라 현실성, 현실을 반영하는 바로 그 근원적인 책이라 이 말이에요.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면, 물이 위에서 아래로 흐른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윗물이죠. 그렇죠. 말씀은 위에 윗물인데 이 말씀을 담당한 거짓 선지자들에 의해서 거짓 것으로 흙탕물을 흐려버린다 이거예요. 그것이 바로 에덴 동산의 뱀의 사건이라 이겁니다. 근데 이놈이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초림 때에도 흔들었죠. 예수님을 시험했고 재림의 때에도 요놈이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 하는 존재가 온천하를 꿰었다 이거예요. 그런 실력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러면 영적 지수도 있는 놈이란 말입니다. 이제는 그것이 전면적으로 이제 맞대응할 때가 온다 이거예요. 전 세계가. 그러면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가운데에는 어느 편에 설 것이냐 이겁니다. 또 한 가지, 그리고 그럼 하나님이 심판하는 것도요, 자기의 거룩한 보좌가 있는 곳에서부터 시작된다고 그랬죠. 그러면 하나님의 집에서부터 시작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면 심판하는 것은 초림의 때가 아니요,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재림의 때이죠.
그러면 심판이라는 것은 뭐냐면, 자, 올바른 거를 가르쳐 주고 난 다음에 아닌 거에 대해서 징벌하는 것이 심판이죠. 또 상을 잘하는 사람에게 상을 주는 것이 심판이죠. 그러면 마지막 때 예수님께서 심판하시는 그 때에라도, 진노의 때에라도 의를 가르치는 때가 온다 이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24장에 보니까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주는 그러한 충성된 그러한 하나님 앞에 그런 종이 있다 이거죠. 그 양식은 어떤 양식이겠어요? 네, 요한복음 6장 27절에 보면은 썩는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의 인자라 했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의 계열, 그 관련성의 그 궤도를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눈은 얘기하지만 유일성의 원칙에 따라서 한 줄기 빛의 역사를 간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나머지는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하나님만이 아시겠죠? 그러니 하나님 하나님 편에서의 근실한 자기의 종을 보내서 말씀을, 정통하는 말씀을 증거하겠죠. 그 정통한 말씀을 빗나간 모든 것들은 아무리 이론이 좋아도, 아무리 보기에 화려해도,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한다 하더라도 그것은 선악과라 이겁니다. 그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 현실주의자들이나 기독론자들 중에도 이거를 과연 글쎄요, 알만한 사람들이 과연 지구상에 몇 프로나 될까? 참으로 궁금하다 이거요. 궁금하다 이거요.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것도 어떠한 장막으로 오신다고 그랬죠. 오죽하면은 시편 130편에 보니까 역사를 일을 다 하면은 쉬어요, 안 쉬어요? 일할 때가 있으면 쉴 때도 오겠네. 그죠? 근데 일할 때와 쉴 때가 있다면 하나님이 이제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초림 때. 그러면 초림 때까지는 적어도 하늘의 모든 것들이 활발하게 일하는 쪽이야. 뭔가가 투자하고 모든 것이, 그죠? 다 이 겨누는 것이 예정된 모든 것들이. 근데 쉴 때가 되면은 하나님이 쉬셔야 안 쉬어요? 그런데 우리 속담에도 누울 자리 보고 누우라고 했고 뻗을 자리 보고 <laughs> 다리 뻗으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하나님은 아무 데서나 쉬는 거예요?
자기 처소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 높은 산들아, 이스라엘 높은 산들아, 그러면 이스라엘권에 이미 높은 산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권에 실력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동안이라는 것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건 그 중심이 그리스도의 중심이라고 말로만 떠드는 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그리스도의 중심을 두고서 있는 사람들이라면 주인의 음성이 들었다면 그 주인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주인의 음성에 따라서 반응을 해야 되는데 주인의 음성에 따라서 더욱 움츠러드는 건 어떤 사건이냐 이거예요. 그렇죠. 분명히 내 것이라는 소욕이 생기겠다 이겁니다. 내놓을 수가 없는. 그죠? 확인해 봐야 돼. 하나님인지 아닌지 확인해 봐야 돼. 아, 내가 확인해 볼 거야. 왜? 내가 이래봐도, 응? 내가 이래봐도 학위가 몇 개인데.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예. 예수님 앞에서 머리 노릇하다가요, 뱀이 머리 깨칠 때 같이 머리 깨지는 역사가 있는 거예요. 오죽하면 예수님이 바리새인 서기관들한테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그랬지, 어이구 훌륭하신 지도자님들이요 이렇게 안 했다고요. 그렇죠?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서 보면, 그러면은 그 서기관 바리새인들한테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하고 그 외친 그 장면을 보면 여러분 예수님이 욕했다고 그 욕한 장면 보고 꼬투리 잡을 거예요? 전체적인 뜻을 모르잖아요. 그죠? 그렇게 욕하신 분이 잘못된 거예요. 그렇게 진짜 그러한 그 말 그대로 그 실체들이 잘못된 거예요. 그런 거부터 분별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말한 그 예수님이 잘못된 게 아니죠. 그렇다면 무엇이냐? 똑같은 말이라도 어느 계열이냐에 따라서, 내가 어느 줄에 서 있느냐에 따라서 결국 그거를 가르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이거예요. 사람들끼리는 서로 갑을는박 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가 옳으네, 내가 옳으네. 그러나 부딪힘이 없을 수가 없는 것이라면, 피할 수 없는 스트레스가 있는 것이라면 내가 어느 선에서 내가 투쟁을 할 것인가, 나의 자리를 잘 보고 그쪽으로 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권면해 드립니다. 왜? 역사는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 생명교회 시내산 기도원, 이동구 목사님, 정광철 목사님께서 신무하시는 이 사역의 현장에 와서 이렇게 말씀을 전해드리는 것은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질 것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천국은 그저 현상적인 그러한 공상적인 차원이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께서 지금 있는 그런 천국의 실상들처럼 반드시 이 땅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뜻이며, 거기까지는 성경에 써 있기 때문에 다 안다 하더라도, 그러면 하나님이 과연 어느 시대든지 간에 어느 시대 누구를 통해 역사든지 간에 그때와 그 시를 알지는 못하지만 하늘의 인자의 징조는 알게 한다, 모르게 한다? 예, 징조는 알게 한다. 즉 사인을 주신다. 그건 다른 말로 나팔을 부는 때가 있다 이거죠. 그 나팔을 부는 현장으로 여러분들이 나오셔서 같이 예수님과 손을 붙잡고 또 다가오시는, 신랑으로 오시는, 왕으로 오시는 그 예수님을 맞이하는 그러한 슬기로운 그러한 신부들이 돼 보시지 않으시렵니까? 예, 그것이 오늘 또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제시해드리는 말씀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증거하도록 하고 다시 만나는 그 시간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평안하세요. 감사합니다.